2025학년도 그 수능의 문을 열어봅시다. 여러분 함께 화이팅해요. 자, 여러분 생각해봐. 여러분이 평판이 좋아. 평판이래. 남들이 여러분을 판단하는 거죠. 이제 평소 행동을 보고. 그래서 평소에 사람들이 당신에 대해 내리는 판단의 평판이라고 하는데, 아, 쟤는 꾀부리지 않아. 쟤는 성실하게 언제나 열심히 하는 애야. 그러면 규제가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네가 뭘 해도 사람들은 믿어. 근데 평판이 안 좋아. 아, 쟤 맨날 머리 굴려. 안 하려고 해. 또 안 했네. 그럼 너네가 아무리 아니에요, 나 이번에 하려고 했는데 어떤 일이 생겨서 못했어요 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안 믿어줘. 바로 규제 들어갑니다. 이거 안 해오면 너 요번에 선생님이 벌금 내게 할 거야 라던가 벌을 줄 거야. 때릴 거야. <laughs> 뭐 이런 일이 있죠. 그죠? 억울해도 어쩔 수 없어. 내가 평판이 안 좋아서 상대가 나를 못 믿는 건데 어떡해. 자, 그런 것이 비즈니스에도 연결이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지문입니다. The potential for market enforcement. 자, 원래는 시장하고 enforcement는 집행이라는 의미가 많이 있어요. 근데 enforcement 같은 경우에는 엄격한 집행이거든요. 그러면 시장에 엄격하게 집행하는 건 뭐겠어? 결국엔 규제잖아? 그래서 market enforcement라고 하면은 규제를 집행한다. 규제 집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의 그 규제 집행의 가능성은 가능성. 그래서 지금 the potential 이렇게 나오면서 이 핵심 주어가 단수죠. 그래서 is가 나옵니다. So the potential for market enforcement is greater. 더 큽니다. 언제 커요? When contracting parties, 계약한 당사자들이 계약을 한, contract가 계약하다 이런 의미잖아요. 계약하고 있는 그 당사자들이 have developed, 구축했어요. 만들었어요. 쌓아왔어요. Reputational capital, 평판의 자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평판이라는 것도 결국에 일종의 자본이 될 수 있는 거야. 내가 더 신뢰를 얻어서 그래서 상대에게서 더 좋은 조건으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배려를 받거나 하는 것 있지? 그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평판 자체가, reputation 자체가 이렇게 평판 자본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봐봐. 그 시장을 규제하는 그런 집행의 가능성은 결국엔 계약을 한 사람들이, 계약한 당사자들이 평판 자본을 쌓는데 어떻게 쌓았을 때, 자, 이 that의 주격관계대명사절이죠. 선행사는 뭐예요? that의 선행사 바로 reputational capital이 됩니다. 그래서 can be devalued when contracts are violated.
계약이 위반되었을 때, 수동태죠. 위반되었을 때 가치가 떨어지다요. D는 down의 의미가 있습니다. not의 의미도 있죠. 그래서 가치가 떨어질 수도 있는 그런 평판 자본을 구축했을 때, 그러니까 신뢰를 못 얻었을 때, 뭔가 사기를 쳤거나, <laughs> 그치? 그랬을 때는 시장의 규제를 이제 집행할 가능성이 이제 훨씬 더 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내용 잘 기억하시겠죠? 선생님이 앞에서 예로 이제 말씀드린 것도, 그래서 나는 되게 억울해. 아니, 그게 아니라 나도 사연이 있었다고요. 라고 말을 하고 싶지만, 그렇지만, 내가 평소에 쌓은 평판이 안 좋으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걸 억울하다고 생각하면 안 돼. 그러니까 평소에 잘 해야 합니다. 알겠죠? 자, 이제 이게 이 시장에서 적용이 되는 그 예를 지금 얘기해 주는데 농부가 나옵니다. <laughs> Farmers and landowners. 그러니까 농부들이 항상 자기 땅을 갖고 있지 않잖아. 그래서 landowners, 땅 주인에게서 땅을 빌려가지고 farmers들이 이제 농사를 짓는 경우를 얘기합니다. 농부와 지주는, 지주, 땅 주인은 develop, 발달시켜 나갑니다. 쌓아나갑니다. Reputations, 그 평판을, 무엇에 대한 평판? For honesty, fairness, 이런 정직함과 공정함, 이런 것에 대한 평판을 쌓아나갑니다. 뭐 하면서? 콤마 ing지, 만들어가면서 high yield, high yield, producing high yield라고 하면은 자, yield가 수확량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높은 수확량을 만들어내고 and consistently, 그리고 지속적으로 demonstrating, 입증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에서 보면은 병렬 구조가 보이죠. 일단 producing 하고 높은 수확량을 만들어내고 계속 지속적으로 입증하는 겁니다. 뭘 입증할까요? 목적절이 뒤에 that절로 왔네요. They are good at what they do. 자신들이 그들이 하는 일에 있어서, 여기서 what은 the thing that, the thing which, 바로 목적격 관계대명사인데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는 what이죠. 그래서 그들이 하는 것을 잘한다는 그런 것을 입증하면서 공정성과 이 정직함에 대한 평판을 계속 쌓아갑니다.
In small, close-knit farming communities. 소규모의, close 아주 긴밀하게 짜여진, 맺어진, 짜여진 똑같죠? Farming communities. 그런 농업 공동체에서는 reputations, 평판이 are well known, 아주 잘 알려져 있습니다. 수동태예요, 동사. 그래서 그런 농업 공동체에서는 누가 어떤 농사를 짓고 어떤 사람이고 심지어 서로 간에 이런 집의 숟가락 개수까지 알 정도로 소규모의 긴밀히 맺어진 농업 공동체는 서로 굉장히 가깝잖아. 그래서 이런 공동체에서는 평판이 아주 잘 알려져 있습니다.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인데 이거랑 같은 거 as time goes by. 이것도 꼭 알아두세요. 이거 옛날에 되게 많이 나왔는데 요즘 좀 덜 나오고 있긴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landowners, 지주들은 indirectly, 간접적으로, directly는 직접적으로인데 in이 붙었죠. in은 not의 의미, 그래서 반대말이 되죠. 간접적으로 monitor, 감시합니다. 농부들을. 뭐함으로써? By observing, by ing죠. 관찰하면서 the reported output, 보고된 생산량이라던가 the general quality of the soil, 그 흙의 토양의 전반적인 질, and any unusual or extreme behavior, 아니면 이제 그 어떤 극단적인 혹은 비정상적인 행동이 있는지, 그런 행동들, 보기 드물거나 극단적인 행동들, 이런 것들을 모두 관찰함으로써, 동사 목적어지, 관찰함으로써 이 농부들을 간접적으로 감시합니다. Farmer and landowner reputations, 여기까지가 주어부야. 농부의 평판과 지주의 평판은, 자, 그래서 reputations 복수라서 act 나왔지. 역할을 합니다. 뭐로서 역할을 하나요? As a bond. Bond는 여기서 원래 본드 <laughs> 서로 이렇게 접착제의 의미가 있잖아, 그치? 근데 여기에서는 계약이 됩니다. 계약. 그래서 <laughs> 본드라고 하니까 되게 웃기네. 자, 이거 접착제지만 우리가 이렇게 서로 완전히 이렇게 손에 잡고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선 계약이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이 본드가 계약까지 의미가 확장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농부와 지주의 평판은 계약의 역할을 합니다. In any growing season, 그 어떤 한 재배하는 그 시즌 철에, 재배철에 한 농부가 can reduce, 줄일 수 있어요. 노력을 줄이거나 아니면 overuse. 자, 이거 동사 두 번째지. 흙을 과도하게, 토양을 과도하게 사용하거나 or under-report the crop. 어머, 이건 너무 안 좋지. report, 보고하던데 축소해서 보고하는 거야. under report. 축소 보고할 수도 있어요. 자, 동사 세 번째.
그래서 지금 보면은 병렬 구조죠. 병렬 구조고 지금 보면 reduce랑 overuse랑 under report랑 다 병렬 구조인 거. 농부는 그렇게 할 수 있을 수도 있어. 이렇게 하면 안 되지만 자, 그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 되게 안 좋겠지. 평판이 안 좋아지겠지. 그지? Similarly, 유사하게 a landowner, 지주는 또한 can under maintain, under maintain, maintain은 관리하다, manage랑 같거든요. 근데 이제 under가 나왔어. 그럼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Fences, 울타리라던가 ditches 하면 도랑이에요. 도랑. 이렇게 흙들 사이에 이렇게 쌓여 있으면 요 아래 이렇게 파여져 있어가지고 그 옆에 물이 흐르잖아. 그지? 그 부분을 우리는 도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울타리랑 도랑이랑 그리고 관개 시스템이라고 하면은 물 대는 저수지라던가 이런 그런 부분들을 이제 관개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논이나 밭이나 물 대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시스템을 제대로 관리 안 할 수도 있어요. 그 지주도, 땅 주인도. 그럼 이러면 제대로 관리 안 하면 어떻게 돼요? Reputation이 이제 낮아지는 거지. 그치? 그러면 그 농부가 그 땅을 쓰려고 할까? 안 쓰려고 할 수도 있겠죠. Accurate assessment of farmer and landowner behavior까지. 그래서 농부와 그 지주의 행동에 대한 정확한 평가들은 will be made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이루어질 것이고 수동태 혹은 made도 되지만 done도 될 수 있겠죠. 그죠? Made 대신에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루어질 것이고 and those farmers and landowners who attempt to gain at each other's expense 까지가 주어부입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서로의 each other 서로의 그런 expense 비용으로, 비용에서예요. 자, 여기서 요 at은 좀 잘 기억해 두세요. 전치사 추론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상대방의 비용으로 이익을 취하려고 시도하는 주격관계대명사절이죠. 그런 농부와 지주는 will find, 알게 될 것입니다. 무엇을 알게 됩니까? Others, 다른 사람들이 may refuse, 거부할 수도 있다고, 거절할 수도 있다고. 무엇을? To deal with them in the future. 미래에 그들과 함께 거래하는 것을 그들과의 거래를 거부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자, 이거 나쁜 사람들이잖아. 상대방의 비용으로 이익 취하려고 하는 거. 이거는 굉장히 우리가 똑똑하게 항상 조심해서 남들이 이렇게 나를 이렇게 이용하지 않을까 이런 거 좀 조심해야 돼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항상 많지. 근데 그렇게 되면 평판이 나빠지지. 결국엔 그 사람은 설 데가 없어지게 되기는 합니다. 하지만 결국 그렇게 될 사람한테 내가 이용당한다. 자존심 상하잖아. 그러니까 평소에 평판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여기다 정리해놨죠. 평판 자본이 규제 집행에 미치는 영향. 높은 평판 자본일 때는 좋은 평판, 바로 신뢰가 탄탄한 것이기 때문에 시장 규제 집행 가능성이 낮습니다. 아유, 내가 자네 알아. 자네는 열심히 하니까 우리 함께 잘해보자고 이러면서 규제를 안 할 수 있어요. 근데 평판이 낮아. 그러면 바로 시장 규제 집행에 들어가서 뭐라고? 거래하자고? No, no. 이럴 수 있단 말이야. <laughs> 알았지? 자, 여기 밑에 정리해둔 것도 한번 잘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요 지문을 이렇게 보니까 일단은 주제, 제목, 요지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빈칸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문장의 위치도 나올 수 있고요. 문장의 위치, 그리고 어법. 어법 이렇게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자, 주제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자면 농업 공동체에서 평판의 중요성과 시장 규율, 이게 이제 주제가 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목으로 본다면 The role of reputational capital. 알았지? Reputational capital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In farming community. Communities 이것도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market enforcement. 요 market enforcement 요 단어도 좀 잘 기억해 두세요. 시장을 강제한다? 이게 무슨 소리야? 라고 할 수 있지만 결국은 규제 집행이라는 것. 무엇을 통해서? Through reputation in agriculture. 이렇게 제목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핵심 어휘들 잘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아, 선생님 어디가 빈칸이었어요? 라고 묻는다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 바로 여기에요. Attempt to gain at each other's expense. 자, 요 부분 아니면 others may refuse to deal with them in the future. 요 부분. 알았지? 그래서 요 부분이 빈칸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문장의 위치는 항상 내가 좀 문장의 위치를 보면은 희한하게 선생님은 끝에서 두 번째인 거를 되게 많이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문장의 위치 보면은 답이 보면 4번, 5번일 때도 많긴 많아요. 난 이런 말 하는 거 되게 싫어하지만 어쨌든 이 부분도 문장의 위치로 나올 수 있는 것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러면서 36번 내용 쉽죠? 아니 진짜 2024년도 고1, 고2 10월 모의고사보다 수능이 훨씬 더 내용이 쉬웠습니다. 아, 근데 많이 틀려서 특히 이제 요번 고3들이 좀 많이 틀렸더라고 보니까. 근데 이제 N수생들은 되게 잘 봤는데, 그래서 평소에 내신 공부를 하면서 지문을 제대로 해석하고 정말 잘 이해하고 문법, 어법 찰지게 챙기고 어휘 잘 챙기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냥 내신 이렇게 설명 딱 듣고 아, 나 좀 알겠어. 이해되네. 문제. 그래서 문제만 막 푸는 거 있잖아. 별로 안 좋아. 진짜 안 좋아. 문제를 많이 풀지 마시고 여러분 여러 번 씹어 먹으면서 완전히 이해하세요. 알겠죠? 자, 여기까지 해서 36번 마치겠습니다. 오케이. 자, 37번에서 뵙겠습니다.